블랙핑크 멤버 지수, 로제, 제니가 코로나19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25일 블랙핑크의 소속사 측은 블랙핑크 멤버 지수, 로제, 제니의 코로나19 PCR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YG 스태프를 비롯한 보안요원, 지인들 역시 전원 음성 반응임을 확인했다며 콘텐츠 촬영 일정을 앞두고 지난 24일 확진 통보를 받은 리사의 건강 상태는 별다른 의심 증상이 없었을 만큼 매우 양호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블랙핑크 멤버 4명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마쳤으며 당사와 소속 아티스트들은 수시로 선제적 검사를 통해 건강과 안전에 같한 신경을 써왔다며 리사의 빠른 쾌유를 바라며 당사는 앞으로도 방역당국의 역학조사에 성실히 협조하는 한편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필요한 조치를 다해 나갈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